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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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여러분, 잠깐만요. 잠깐만, 안 돼, 잠깐만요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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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노래부터가 엄청 상큼 발랄한데요. 뭐 안에 자막 같은 거 한국어입니까? 저는 스트리밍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예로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처음부터 왜 그러죠? <laughs> 여러분들 웃기는 소리 하지 마세요. 뭘 아니오예요, 여러분들. 저 스트리밍 하고 있어요. 저 지금 방송 중이잖아요. 스트리밍 모드로 <laughs> 진행하겠습니다. 저 예로 할게요. 저의 이름은 하연. 뭐야? 교통사고 당해요? 헐. 시작한 지 1분도 안 지났는데. 눈을 뜨니 바닥에 널브러진 치킨 조각들이 보였다. 맛있겠다. <laughs> 안 돼, 치킨. <laughs> 역시 내 캐릭터. 그치. 아픈 것보다 치킨이 먼저지.
괜찮아요? 많이 다치셨어요? 어떡해.
근데 진짜 너무 예쁜데? 내가 봐도 예쁜데? <laughs> 나 죽는 건가? 어머니 아버지 죄송해요. 부디 제가 갖고 있는 외장하드는 <laughs> 전자레인지에 튀긴 다음 구멍 뚫어서 저랑 같이 묻어주세요. <laughs> 야, 외장하드에 뭘 가지고 있길래 전자레인지에 튀겨? 이건 아니지. <laughs> 내 의식이 점차 희미해져. 응? 물에 젖어 온나바로. 잠깐만요. 이거 어떡해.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뭘 가려야 되지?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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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여러분, 잠깐만요, 잠깐만. 인생 마지막 집중력이. <laughs> 아, 내 캐릭터 왜 변태야. 아, 욕 같아.
코에서도 피가.
아, 코에서 피 나는 거는 이거 다쳐서 피가 나는 게 아닌 것 같은데. 얘 옷이 왜 이래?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이거. 아, 옷이 좀 많이 불편한데, 이거? 아, 이거, 아, 여기 나오시는 분들 옷이 다 이런가요? 뭐 패션이야! 이런 옷 싫어하신다고 들었는데 왜 그러시죠? 뭐야, 안 나오네? 세 번이나 벨을 눌렀는데 안 나오는 걸 보니 집에 없는 모양이야. 시간 낭비하지 말고 이제 가야지. 그렇게 생각하며 뒤돌아서는 순간
언니, 미안 미안. 나 또 깜빡했나 봐.
어, 어, 어. 진행하자. 이럴 땐 괜한 오해를 없애기 위해 다음과 같이 행동해야 한다. 1번 고개를, 2번 숙여, 3번 사과. <laughs> 잠깐만, 안 돼, 잠깐만요. 여러분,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진행해서 녹화해서 올리는 게 낫지 않나. 저 이런 거 진짜 못 보는데. <laughs> 예, 사과한다. 죄송합니다.
지금 어딜 보는 거야?
아, 들켰다. 아니, 이거는 이렇게 입고 나오지 말던가. 살다가 다시 마주칠 일은 없어야 해. 상상만 해도 끔찍하다. 상상이라니. 아니, 왜 이걸 다시 상상하는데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좀 불안한데? 심호흡을 한번 깊게 들이쉬고 난 벨을 눌렀다. 최대한 자연스럽게, 아무렇지 않게, 그리고 빠르게. 배달이... 아, 불안한데. 이제는 좀 불안해.
야, 들어와봐.
아, 왜 들어오라고 하죠? 응? 내가 뭐라 반응하기도 전에 라떼는 날 끌고 자기 집으로 들어갔다. 이게 무슨 상황이지?
그럼 눈 감고 시작. 야, 씹덕.
아니구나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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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음흉하게 웃으며 나에게로 얼굴을 들이미는 라떼. 순간 그 표정이 처음 카페에서 마주쳤던 때와 겹쳐 보였다.
슬슬 가봐. 그럼 앞으로 잘 부탁해. 옛날처럼.
조금이라도 누나에게 도움이 되고 싶어. 그러니까 이 쪽지 전해줘야 해. 지금이 아니면 나도 누나에게 도움이 되려고 준비한 거잖아. 저기 누나,
어, 응.
이거요. 난 주머니에서 꺼내든 쪽지를 주희 누나에게 건넸다.
어, 갑자기?
갑자기인 건 알겠는데 왜 갑자기 캐릭터가 바뀌면서 <laughs> 옷 색깔도 같이 바뀌죠? <laughs> 이런 고양이상이 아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사실 얼마 전부터
얼마 전, 그럼 오늘 데려다 준 것도 다 미리 준비한 거야? 날 생각해서 이것도 혹시 계속 들고 다닌 거니?
주희 누나는 쪽지를 쳐다봤다. 네, 맞아요.
그치만 여기에 어떤 내용이 적혀 있든 간에 지금은 네가 원하는 답을 주지는 못할 것 같아.
아, 뭔가 사귀는 걸로 오해하고 있는 그런 것 같은데. 예?
그치만 그렇다고 스스로를 자책하지 말아줬으면 해.
야, 찾았다, 찾았다, 찾았다.
넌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야. 단지
<laughs> 야, 지금 스스로 자책하지 말아줬으면 해 나왔다. 이거 100% 차인 거다 이거. 고백은 안 했지만 일단 차였어.
카페 상황도 그렇고 내가 심적인 여유가 없어서 그런 거니까
그치 그치, 개인 사정 나와야지.
잘 이해해 줄 수 있지?
고백은 안 했지만 일단 이해해줘야 돼 얘들아.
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표현해줘서 고맙긴 한데 앞으로도 쭉 이렇게 솔직했으면 좋겠고 우리 오늘 있었던 일 너무 신경 쓰지 말고 <laughs> 내일 웃는 모습으로 카페에서 보자.
아, 뭔가 주인 누나가 길게 말을 하고 가셨는데 이게 뭔 상황이야? <laughs> 잠깐, 나 설마 차인 거야? <laughs> 고백도 안 했는데 <laughs> 영고백 1차임. <laughs> 나야도 소리 질렀겠다.